반갑습니다. 네, 저희 선배님들께서 이렇게 저희를 앞으로 30년을 빛낼 배우라고 소개해 주시니까요. 굉장히 어깨가 무거운데요. 한편으론 또 존경하는 선배님들께 인정을 받는 것 같아서 기쁘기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앞으로 열심히 또 기쁘게 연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1부의 시작을 빛내주신 선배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축제를 시작해볼까요?
그럴까요?
오늘 밤 저희와 함께 이 자리를 빛내줄 최고의 MC 전현무 씨를 소개합니다.
나와주시죠.
나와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KBS가 드라마 30년을 맞이했습니다. 30주년을 정말 축하하는 의미로 정말 역대급 라인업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한 곳에 모셨다고 믿기 어려울 정도의 정말 멋진 배우들이 함께하고 계신데요. 일일이 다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만 그러지 못하는 점은 다시 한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월계수 팀 대표로 우리 차인표 씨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월계수 앵복점 차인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정의에 불타는 우리 동네 변호사 조들호 박신양 씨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박신양입니다.
형님은 혹시 대상을 예상하시는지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너무 신뢰감 있는 목소리로 그러시니까 정말 기대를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잠시 뒤에 다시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조들호 아빠의 예쁜 따님,
안녕하세요. 허정훈입니다.
우리 시청자분들께 새해 인사 한번 할까요?
많이 받으세요.
네, 우리 정훈이 구름이 반갑습니다. 자, 예. 여러분, 대한민국을 넘어 아시아의 커플 태어나서 송혜교 씨를 이렇게 가까이 처음 봅니다. 정말 아름다우십니다. 네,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송혜교입니다.
송혜교 씨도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송혜교입니다. 반갑습니다.
레드카펫에서 보니까 대상을 좀 욕심을 내시는 것 같더라고요. 솔직히 어떠세요?
욕심이라기보다는요.
확신인가요?
욕심입니다.
욕심이라기보단 욕심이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저희가 본격적으로 진행을 할 텐데 요거 좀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송혜교 씨가 첫 줄 읽어주시고, 예, 두 번째 줄은 송중기 씨가.
2016 KBS 드라마
화면으로 보시죠.
네, 보신 바와 같이 올해 KBS 드라마 정말 쟁쟁합니다. 그 주역인 대한민국 최고의 배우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2016 KBS 연기대상은요, V를 통해서, VIU, V를 통해서 홍콩과 싱가포르 등 해외 각국에서도 동시에 시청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KBS 연기대상 시상은 작년도 수상자분들이 해주셨죠. 하지만 올해 시상은 30주년을 맞아 특별하게 진행됩니다.
자, KBS 드라마 30년의 산 역사의 어떤 주인공들이죠. 역대 수상자들이 함께 하십니다. 정말 반가운 얼굴들도 많이 나오시니까요. 끝까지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첫 번째 순서는 청소년 연기상입니다. 요즘은 아역들의 존재감이 커지면서 흥행을 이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렇습니다. 이번 시상은 92년 그리고 98년 아역상을 두 번이나 받은 배우님이 준비하고 계십니다.
정말 두 분도 잘 자랐지만 이분 정말 잘 자란 분의 좋은 예입니다. 연기 경력이 27년 차인데요. 27년 차 베테랑 배우. 하지만 27년의 역사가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얼굴이 그대로예요. 바로 김민정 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김민정입니다. 아, 저를 잘 자란 아역의 좋은 예로 소개해 주셨는데요. 올해도 제가 상을